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사야서 48장을 통해 새 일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이사야서 48장 6절에서 11절 말씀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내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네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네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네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네가 배역한 자라 불릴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소망의 메시지이며 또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 담겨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살아가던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삶은 그토록 녹록하지가 않은 그런 쉽지 않은 환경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오늘 이사야서 48장의 말씀은 큰 소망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말씀은 동일하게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적용되어져서 소망을 주는 그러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제가 20대 시절 캠퍼스 사역을 할 때에 이런 말들을 이제 종종 하곤 했는데요. 삽 한 자루 들고 돌짝밭을 기경하는 기분으로 사역지에 들어간다. 이런 말을 사람들에게 나누고는 했었지요. 그만큼 캠퍼스 사역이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인본주의적이고 또 세속적인 사고방식으로 가르치고 있는 캠퍼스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하나님의 홀로 위대하심을 선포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지요. 요즘 한국 사회에서 사역을 하다 보면 그때 그 캠퍼스 사역을 할 때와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한국 교회는 신뢰를 잃어버린 것 같이 느껴지고요. 교회가 주님만을 찾고자 하는 그런 간절함도 잃은 것 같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믿음을 붙들고 씨름하던 그 신앙에서 이제는 이 풍요로운 세상 안에서 평안함과 또 나태함에 안주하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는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점점 더 악해지는 것 같지요. 진짜 마지막 때가 아닌가 라고 생각되어질 만큼 음란하고 또 폭력적이고 자기 중심적이고 또 생명을 가치 없게 여기는 그러한 풍조를 따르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 시대의 사역자로서 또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는 참 마음이 먹먹해지기도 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는 참 소망 없어 보입니다. 이 악한 시대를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지요. 이 땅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긍휼하게 보실 하등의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도 소망이 없어 보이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하나님을 버렸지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여러 번에 걸쳐서 베푸신 그 은혜의 기회조차도 걷어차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48장 1절과 2절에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 이처럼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으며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나 그들이 가진 것은 그 이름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 같은 이 포로기의 고난을 통과하면서도 여전히 회개하지 못하고 패역하여 바벨론 백성과 같이 그러한 이방인들과 전혀 다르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행위나 그들의 어떠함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실 이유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소망을 약속하십니다. 오늘 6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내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하나님이 그들을 여전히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패역한 백성을 또 용서하시겠다는 것이고 그들에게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의 놀라움을 금하지 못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어찌 놀라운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은 이처럼 그들을 향한 소망의 약속을 주시는 그러한 이유를 설명해 주시는데, 그 약속의 근거가 이스라엘의 선함에 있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선함과 놀라우신 약속의 근거를 9절과 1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행하시는 일이다 라고 그렇게 그 근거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을 보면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나를 위하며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내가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영광을 위하여, 나를 위하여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약속에는 이 근거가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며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지요. 패역한 이 세대를 우리의 눈으로 바라보면 진짜 소망 없어 보입니다. 세상은 점점 더 악해지고 있어서 사역을 하는 사역자인 저조차 소망이 없어 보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눈을 들어 말씀을 읽어 나가다 보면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의 그 약속이 있기에 이 땅은 여전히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심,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때문에, 하나님이 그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시기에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는 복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역의 모든 동기가 하나님께 있기에, 그리고 그 하나님이 선하시기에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사역하며 그 기쁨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그것이 근거가 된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그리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근거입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살펴보며 하나님의 놀라우신 성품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하나님이시기에 그분이 그 열심으로 지금도 일하고 계시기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거역하며 죄된 삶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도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 코로나19의 팬데믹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코로나를 지나면서 믿음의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버렸다고 말하기도 하고, 또 세상은 점점 더 많이 악해져 버렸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진짜 메마른 광야 같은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고 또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코로나19의 팬데믹이 끝난 이후에도 우리에게 이 땅을 향한 소망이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새로운 사역과 부흥을 일으키시기 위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지금도 멈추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 메마른 땅에 비를 준비하시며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이 땅에 일하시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축복하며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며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목자 되시기에 우리는 안전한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48장의 말씀을 마무리하며 이 하나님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147편 1절에서 11절 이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하는데요. 계시는 그 자리에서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조용한 목소리로도 함께 읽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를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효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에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메마른 이 땅을 살아가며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 때문이며 하나님의 약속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근거가 하나님께 속하였기에 또한 안심하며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19의 팬데믹이 끝나가는 과정 가운데 이 땅을 축복하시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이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열심히 그것을 이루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